여러분들 아까 제가 이제 시제 부분에서 기본 시제는 다 끝났어요. 그래서 이제 현재 시제 있고 과거 시제 있고 미래 시제 여기까지 이제 정리가 됐고 이번에는 제가 완료 개념으로 한번 좀 들어가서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내가 일직선을 그을게, 얘들아. 자, 지금 제가 일직선을 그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점을 찍을 거예요. 이렇게 점을 찍을게요. 점을 찍고 우리가 아까 봤었던 기본 시제 있잖아. 걔네들은 실은 다 이제 점의 개념이거든. 그래서 내가 첫 번째는 여기다가 과거를 쓰고 두 번째는 현재를 쓰고 세 번째는 여기다가 미래를 쓸게요. 그래서 우리가 아까 봤었던 기본 시제는 우리가 만약에 따진다면 얘네들은 무슨 개념이라고요? 점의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한번 해볼게. 어제 비가 내렸다. 이렇게 한번 해볼게. 어제 비가 내렸다. 그럼 우리가 날씨를 나타내는 비인칭 주어 it을 써야 되고, 그리고 과거일 때는 일반 동사 끝에 규칙적인 변화라면 ed를 붙여주시고, 그리고 어제라고 하는 표시어구는 자, yesterday라고 표시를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현재 점의 개념으로 봤을 때 비가 온다, 비가 온다 라고 하면은 it 다음에 우리가 뭐라고 하면 돼? 네, rains라고 하면 돼요. 여러분들 우리가 이렇게 주어가 3인칭 단수가 나왔을 때 현재 시제를 쓸 때는 일반 동사 끝에 누구 붙여주면 돼? S를 붙여주면 돼요. S를 붙여주면 돼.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한번 해볼게. 내일 비가 내릴 거예요. 내일 비가 내릴 거다. 이렇게 한번 해볼게. 그럼 내일 비가 내리는 거니까 나는 will이라고 하는 조동사 뒤에 항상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을 쓰시고요. 그리고 내일을 우리가 뭐라고 하지? 네, tomorrow라고 할게요. 그래서 지금은 우선은 제가 기본 시제 각각의 점의 개념으로 비가 내렸다, 비가 내린다, 비가 내릴 거다 이렇게 이제 세 가지를 써놨어요. 여기까지 괜찮죠? 여기까지 괜찮지? 이번에는 이제 내가 점의 개념을 하지 않고 선의 개념을 얘기를 할 거야. 선의 개념을 얘기할 건데, 자, 뭐라고 얘기를 할 거냐면 지금 현재 비가 와서 이제 나는 물어봤어. 물어봤더니 여러분들한테 물어봤더니 여러분들이 정연쌤, 정연쌤, 그게요. 어제부터 내리던 비가 지금 현재까지 내리는 거예요 라고 얘기할 수 있지.
어제부터 내리던 비가 지금 현재까지 내리는 거예요 라고 하면은 이번에는 점과 점을 연결해서 뭐가 되는 거야? 선의 개념이 되는 거야. 이거는 한국어에는 없는 시제예요. 되게 특이한 거야. 과거와 현재를 연결을 해놓은 거거든. 그래서 이렇게 과거와 현재를 연결해 놨을 때 우리가 얘를 갖다가 뭐라고 얘기를 한다? 네, 현재 완료라고 얘기를 할 거고요. 앞으로 현재 완료 시제는 어떻게 생겼어? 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나한테 뭐라고 해야 돼? Have 플러스 pp, have 플러스 pp라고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혹시 동사 3단 변화표 아까 내가 외워오라고 했었잖아. 앞으로 동사 3단 변화표를 외우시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see라고 하는 동사가 있으면 saw가 과거 동사고 마지막에 세 번째를 우리가 과거 분사 pp꼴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have 플러스 pp야 라고 하면은 여기 세 번째 있는 애가 여기 pp 자리에 들어가면 된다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이제 우리가 동사의 3단 변화표를 외워줘야 되거든. 그래서 내가 그러면 이제 문장 한번 만들어 볼게. 아, 그러면 어제서부터 지금 현재까지 이제 비가 내렸구나. 과거와 현재가 연결이 됐구나. 그래서 이제 뭐라고 문장을 쓸 수 있냐면 It has rained since yesterday. 이렇게 한번 문장을 써볼게요. 여러분들 혹시 since가 무슨 뜻이 있는지 아세요? Since? Since 혹시 무슨 뜻이 있는지 알아? 뭐뭐한 이래로 쭉 요런 의미가 있거든. 그러면 yesterday가 보이니까 어제부터 계속해서 쭉 비가 내리고 있어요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지금 원래 우리가 현재 완료라고 할 때 have 플러스 pp를 써야 되는데 주어가 3인칭 단수니까 우리가 have를 쓰지 않고 누구를 쓴 거야? Has를 쓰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문장 한번 읽어볼 거야. 자, it has rained since yesterday. 읽어보자. 시작. It has rained since yesterday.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조금 더 자세히 좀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 여기 있는 현재 완료는 다시 제가 네 개로 쪼개서 좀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네 개로 쪼개서 설명을 할 건데, 첫 번째는 현재 완료 중에서 완료가 있고요. 현재 완료 중에서 완료가 있고, 요거 잠깐 지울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현재 완료 중에서 결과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현재 완료 중에서 경험이 있고, 자, 마지막 네 번째는 현재 완료 중에서 계속이 있다. 그러니까 현재 완료도 이렇게 네 가지로 우리가 나눠서 볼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야. 자, 그 중에서 이제 요렇게 이제 내가 접근을 할 거야. 실은 나머지 애들은 다들 표시어구가 있어서 우리가 얘를 딱 보면 얘가 현재 완료 중에서 경험이구나. 아, 계속이구나. 이거를 알 수 있는데 여기 네 개 중에서 표시어구가 없는 거는 결과. 결과는 아무런 표시어구가 없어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이번 주 주간 테스트 문제를 낼 때는 어떻게 할 거냐면 요거 네 가지를 여러분들이 구분하는지를 좀 물어볼 거야. 그래서 우선은 우리 완료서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게.